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 일 토요일 전도자의 메시지 정리입니다. 첫째, 산업선교 메시지의 제목은 유럽과 세계 산업인의 가족 삼기 운동입니다. 한 나라 살리는 산업인이 되는 길은 가족 삼기 운동입니다. 브리스길라 부부와 아볼로가 바로 그 증인입니다. 이것이 산업인의 천명과 소명과 사명이 되어야 됩니다. 가족 삼기 운동을 하려면 그리스도의 완전성, 기도의 완전성, 응답의 완전성을 알고 전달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완전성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메시지고, 또 기도의 완전성은 예배를 통한 기도를 누리는 것이며, 응답의 완전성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둘째, 렘넌트와 TCK 메시지, TCK 전도학 메시지의 제목은 세계 렘넌트 이십사 팀 구성입니다. 이십사 팀은 삼 집중을 통해서 삼 세팅이 되고 삼 응답을 받는 팀입니다. 삼 집중은 아침과 낮과 밤에 기도 집중하는 것이고, 이를 통한 삼 세팅은 플랫폼과 파수대, 안테나가 되는 것이며, 삼 응답은 문제에서 답을 얻고 갈등이 갱신되며 위기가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십사 팀을 구성하려면 세 절기의 내용을 이십사 누려야 됩니다. 세 절기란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인데, 유월절은 애굽에서 해방되는 길인 그리스도고, 오순절은 광야에서 승리하는 길인 성령 충만이며, 수장절은 가나안에 응답받는 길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셋째, 핵심 메시지의 제목은 유럽과 세계 전도자의 이십오 팀 구성입니다. 이십오 팀이란 보좌의 축복을 받는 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팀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팀입니다. 이러한 이십오 팀을 구성하려면 성령 인도를 받고 성령 역사를 체험하며 성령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성령 인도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제일 캠프이고요. 성령 역사는 흑암을 꺾고 치유하는 제이 캠프이고, 성령 열매는 제자를 찾아 세우는 제삼 캠프입니다.
넷째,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제목은 유럽과 세계 흩어진 제자들의 영원팀 구성입니다. 영원팀이란 과거와 오늘과 미래 응답의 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온 그 응답의 팀입니다. 이런 영원팀을 구성하려면 이십사, 이십오 영원을 누려야 됩니다. 이십사를 누리면 이십오의 능력을 체험하고 영원의 작품을 남기게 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이십사, 이십오 영원을 누리며 그 팀에 응답받는 주역 되시기를 바랍니다.